12월 21일 화요일 말씀과 묵상, 진실한 능력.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5절입니다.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아멘. 바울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바울의 몸에 닿았던 천들을 가져다 아픈 사람들에게 얹으면 병이 나았고, 바울의 설교와 가르침은 에베소의 강한 교회를 세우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바울의 사역을 모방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제사장 스게와의 7 아들들도 바울이 했던 방법을 따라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악귀를 쫓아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말만 따라할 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통해 얻은 능력은 흉내도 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악귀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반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말과 행동은 따라할 수 있어도 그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물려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오직 나와 하나님의 일대일 관계이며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먼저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모방이 아니라 배움을 통해 엎드리시고 흉내가 아니라 깨달음을 통해 간구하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진실한 능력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임하여집니다. 주여, 능력만을 바라고 기도하는 저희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기에 엎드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 묵상하겠습니다.